소라, 엄마 시장 다녀올 테니 집 잘 보고 있으렴. 알겠지?
네, 엄마.
소라, 그리고 말이야. 집에 누가 찾아오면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되는 거 잘 알고 있지?
아이 참, 그럼요, 엄마. <laughs> 제가 누군데요? 똑똑한 소리예요, 소리.
<laughs> 그래, 그래. 알았다, 알았어.
<laughs> 엄마, 그럼 다녀오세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모르는 사람에겐 절대, 절대 문 열어주지 않을 거예요.
그래, 그래. 똑똑한 소리. 엄마 다녀오마.
<laughs> 엄마가 시장 가서 맛있는 거 많이 사가지고 오실 거야. <laughs> 어? 누구지? 누가 왔나 봐? 누구세요?
택배 왔습니다.
택배? 어린이 여러분, 어쩌죠? 택배가 왔대요. 문을 열어줄까요? 말까요?
택배 왔습니다. 문 열어주세요.
어쩌면 좋아. 여러분, 어떻게 해요? 그래, 엄마가 계실 때 오시라면 되겠다. <laughs> 지금 어른이 계시지 않아요. 두 시간 후에 다시 오세요.
어이, 꼬마야, 괜찮아. 이 아저씨 지금 아주 바쁘거든. 잠깐만 문 열어주면 돼.
안 돼요. 모르는 사람에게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된다고 했단 말이에요.
허허, 그 녀석. 그래, 내가 졌다. 부모님이 교육을 잘 시켜주셨구나. 알겠다. 그럼 저녁에 다시 올게. 안녕.
네. 휴. <laughs> 어린이 여러분, 저 잘했지요? <laughs> 모르는 사람에겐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되는 것쯤은 나도 알고 있다고요. <laughs> 어? 이번엔 누구지? 택배 아저씨가 다시 왔나? 누, 누구세요?
어, 소라, 옆집 맹맹이 오빠야. 문 좀 열어줘.
<laughs> 알았어, 오빠. 어린이 여러분, 옆집 오빠는 아는 사람이니까 괜찮아요. 그렇죠?
<laughs>
어, 소라, 혼자 있어? 엄마 안 계셔?
응, 방금 전에 시장 가셨어. 혼자 티비 보고 있었어. 그런데 우리 집에 왜 왔어?
아, 지난번에 너희 엄마가 우리 집에 음식 주셨던 그릇 가져다 주러 왔어.
아, 그렇구나.
그런데 소라, 어, 너희 엄마 한참 있다 오시면 너 심심하겠다. 그렇지?
응.
그럼 오빠가 놀아줄까?
와, 그래, 좋아. <laughs> 뭐하고 노는데?
어, 그게, 음, 소라, 아빠 엄마 놀이할래?
와, 재밌겠다. 내가 아빠 할래.
에이, 아빠는 이 오빠가 해야지. 넌 엄마 해. 알겠지?
알겠어, 오빠.
<clears throat> 자, 여보.
네.
빨래랑 청소 좀 빨리 하고 밥 줘.
오빠, 우리 집에서는 엄마 아빠가 집안일을 나누어서 하는데?
아, 알겠어.
그럼 오빠가, 아니, 당신이 청소하고 세탁기에 빨래 좀 넣어주세요.
에이, 귀찮다. <laughs> 여보, 이리 좀 와봐요.
여보, 왜요?
자, 잠깐만요. 부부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. 그러니 한번 안아봅시다요. 에, 자, 이리, 에이. <laughs>
아이, 오빠, 숨 막혀.
어허, 여보, 왜 그래요? 괜찮아요. 자, 뽀뽀 한번 합시다. 음,
시, 싫어. 하지 마, 오빠. <laughs> 기분이 나빠. 그, 그리고 내 몸을 왜 자꾸 만지는 거야?
<laughs> 예, 괜찮아, 소라. 우리는 그냥 놀이하는 거야.
아, 하지 마. 이제 하기 싫어. 싫단 말이야.
괜찮다니까. 그런데 우리 소리 속옷 속도 만져볼까? 이 오빠한테만 보여줘. 응?
아, 하지 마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싫어. 싫단 말이야. 하지 마.
어디, 어이, 깜짝이야. 아이, 놀래라. 아, 알았어. 엄마 아빠 놀이 여기서 끝. 그런데 소라, 너 오늘 오빠랑 엄마 아빠 놀이한 거 절대 비밀이다. 알겠지?
어?
절대 절대 너희 엄마한테 말하면 안 돼. 약속해. 만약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오빠한테 정말 혼난다. 그리고 널 매일매일 찾아다니며 괴롭힐 거야. 알겠지?
아, 알았어.
난 이만 간다. 안녕. 약속 지켜라. <laughs>
아, 어쩌지? 오빠가 내 몸을 만질 때 정말 기분이 나빴어. 어린이 여러분, 엄마한테 말할까요? 말까요? 엄마에게 말해요. 네. 하지만 그럼 오빠가 매일 괴롭히면 어쩌지? 나 너무 무서워. <laughs>
아, 소라.
어, 누, 누구세요? <laughs>
선생님은 제천 성폭력 상담소의 선생님이란다. 오늘 이야기 속에서 여기 있는 친구들과 함께 지켜보고 있었단다. 소리, 많이 놀랐지?
네. <laughs> 오, 오빠가 너무 꽉 안아서 팔도 아프고 마음도 아파요. 그리고 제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있는 거죠? 그렇죠?
아니야, 소라. 소리에겐 어떤 잘못도 없단다. 소리의 소중한 몸을 함부로 대한 오빠가 잘못한 거야.
하, 하지만 <laughs> 그 오빠가 절대 비밀이라고 했어요. 엄마에게 말하면 앞으로 계속 괴롭힐 거랬어요. <laughs> 어쩌면 좋죠?
그래, 소라. 하지만 만약 오늘 있었던 일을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않으면 앞으로도 그 오빠가 계속 소리의 몸을 만지려 할 거야. 그런 걸 성폭력이라고 한단다. 그럴 때는 꼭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야 한단다. 알겠지?
네, 알겠어요. 꼭 부모님께 말씀드릴게요.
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위험한 일이 생겼을 때는 경찰이나 성폭력 상담소의 선생님들이 도와주실 수 있단다. 자, 그럼 어린이 여러분, 경찰의 전화번호 알고 있죠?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봐요. 시작!
일일이요.
맞아요. 다른 어른이나 도움을 요청할 곳이 없을 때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도와주는 곳이란다. 꼭 기억해야 해. 알겠지?
네! 네, 선생님 고맙습니다.
자, 그럼 어린이 여러분, 소리와 단이처럼 싫은 일이 생기면 꼭 싫어요 라고 외쳐야 해요. 그리고 두 번째, 위험한 일이 생기려 하면 재빨리 도망가야 해요. 그리고 세 번째, 있었던 일을 엄마, 아빠, 선생님처럼 안전한 어른께 말씀드려야 해요.
그리고 기억해 주세요. 도움이 필요할 땐 일일이. 우리 친구들을 힘들게 하거나 위험한 일이 있을 때 전화하면 친구들을 안전하게 도와줄 거예요. 모두 잘 알겠죠? 자, 그럼 어린이 여러분, 안녕!
안녕! 어린이 여러분, 저 잘했지요? <laughs>